두 가지 주제 가운데 근막동통증후군, 요거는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하고 있죠. 그래서 이번 강의의 좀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데 로모소주맙, 이베니티라는 주사입니다. 골다공증 있는 폐경 후 여성에서 로모소주맙의 연구, 무작위 연구로 이중맹검을 했고요. 이게 암젠이라는 회사의, 저는 뭐 이 회사랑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. 이베니티라는 주사입니다. 50세 이상 여성 골다공증은 유병률이 38%, 60세 넘어가면 65% 넘어가는데, 어쨌든 50세 이상의 여성에서 골절 위험도가 60% 정도 되는 거죠. 그래서 골절이 생기면은 그거 이후에 치료 자체가 상당히 까다로워지는데, 이 국내에서 이때까지는 아까 2019년 나오기 전까지, 이베니티가 나오기 전까지는 포스테오가 거의 뭐 석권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골 형성 제조로는 이제 매일 맞는 포스테오가 거의 그 국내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는데, 이 골다공증에서 골밀도를 올리면서 골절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 이베니티라는 주사가 새로 등장하게 됐죠. 여기서 보시면 high risk group, 골다공증성 골절이 상당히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그룹에서는 이 테리파라타이드를 2년간 쓰는 게 루틴이었는데, 지금 로모소주맙이 1년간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 생긴 그런 단계입니다. 그래서 이 로모소주맙, 이베니티 주사는 골이 생기는 주사입니다. 그래서 당 sclerostin 억제제인데, 이걸로 인해서 뼈가 형성되고 뼈의 흡수를 막아주는 거죠. 그래서 골다공증이 강력하게 증가되고 뼈 강도도 증가되게 됩니다. 그래서 남녀 연구를 다 했는데 다른 그러니까 bisphosphonate에 비해서 그리고 테리파라타이드에 비해서도 이 골다공증 골밀도 자체가 확실히 증가되는 거고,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남성 골다공증에도 사용되고 있는 그런 주사입니다. 그래서 이번 연구에서는 폐경 골다공증에서 6개월 썼을 때 안정성과 유효성을 다룬 논문입니다. 그래서 듀얼 이펙트인데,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주사가 increased, 뼈가 생기는 본 포메이션, 뼈가 생기는 역할과 동시에 resorption, 뼈가 내려가는 걸 막아주는 그런 같은 듀얼 이펙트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찌 보면 가장 효과적인 부분에서는 좀 좋아 보이는 그런 컨셉입니다. 이런 걸 저희 그 수치로 피검사로 보시면 이 PNCP인데, 이게 골 형성 수치가 1개월, 3개월까지 증가되는 수치고, 골 흡수 방지, 그러니까 골 감소는 이제 많이 낮아진. 그래서 1에서 3개월까지는 이 뼈 생성 수치 및 뼈 감소 수치가 상당히 좋은 결과를 보이는 거죠. 기준 대비해서도 퍼센트가 상당히 올라가는 걸로 되어 있고요. 이거 역시 이제 anabolic, 뼈가 생기는 것이 3개월째 쭉 되다가 6개월째 피크 치고 내려가는데, 제가 뼈는 덜 이제 방출되고 뼈가 많이 생기는 그런 주사가 이베니티의 그런 컨셉입니다.
대신 이거에 대해서 합병증도 좀 있습니다. 이거에서 보시면은 그 주사 이후에 협착이 좀 악화됐던 분도 있고, 근골격 통증이 생겼다는 분도 있고, 염증이 생겼다는 분도 있는데, 이거보다는 주로 제일 많이 주목하고 있는 게 심혈관계 문제입니다. 이 sclerostin 억제제가 그 심장 허혈 사건과 뇌혈관 사건으로서 이게 미국에서는 이거 심장 질환이 있거나 혈관 문제 있으면 사용을 못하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환자분 처방할 때 과거 이런 병력이 있게 되면은 이베니티 주사보다는 포스테오, PTH, 테리파라타이드로 이제 주사를 권유하고 있긴 한데요. 어쨌건 이런 식으로 과거 기항력이 있는 환자들한테는 안 좋은 영향을 볼 수 있으니까 반드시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론 보시면은 로모소주맙 위약, 그러니까 다른 연구 결과에서 보시지 골다공증 있는 한국 여성에서 이제 6개월 정도 봤을 때 요추, 고관절, 대퇴경부 모두 골밀도가 유의하게 증가했고, 특히나 골 형성도 증가하고 피검사 수치로 골 감소도 이제 감소하는 그런 것들이 보였고, 6개월째 되면 거의 원상으로 복귀하는 그런 수준이어서 상당히 좋은 주사인 것 같습니다. 결론 보시면 현존하는 골다공증 주사의 최고 효과, 최고란 좀 표현은 그렇고 상대적으로 좀 우위에 있는 것이 이제 로모소주맙, 이베니티 주사이고요. 국내에서는 심혈관계 보고는 안 되었다고 하나 해외에서는 이게 심혈관계 위험성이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환자에 따라서 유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폐경 이후에 경증 말고요, 중증 골다공증 환자분에게서는 이 이베니티 주사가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골다공증 사용하는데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되는데, 이베니티는 심혈관계, 뇌혈관계에 있는 환자한테는 사용을 좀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포스테오, PTH 같은 경우는 암 환자에서는 좀 사용하는 게 좀 제한될 수 있으니 그거에 맞춰가지고 과거 기항력을 참고해서 주사 처방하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.